자, 비문학 정독훈련 사 주차 일 강 녹화 들어가겠습니다. 교재는 구십팔 쪽. 자, 십오 년 삼월 고일 예술 지문입니다. 발문 들어갈게요. 자, 일 번. 통해라는 말 때문에 윗글 네모. 알 수 있는 내용 밑줄, 아닌 X. 다 읽고 푸시고요. 이 번입니다. 통해 바탕이라는 말 때문에 윗글 네모, 보기를 이해한 내용 밑줄, 아는 X. 역시 다 읽고 풉시다. 자, 삼 번입니다. 어, 따옴표 줄 쳐보세요. shoulder, shoulder shot 프레임 기역과 엣지 샷 프레임 니은에 대한 설명 밑줄, 적절한 동그라미. 그러니까 지문에 기역이 있고요. 이제 보기에 니은하고 비교하는 문제입니다. 역시 다 읽고 푸십시다. 지문 들어갑니다. 첫째 줄 줄쳐. 일반적으로 사진을 찍을 때는 사진에 담을 대상인 중심 피사체를 먼저 선정합니다. 즉 뭘 찍을까라고 정한 다음에 어 계속합시다. 화면 중앙에 놓고 이것에 초점을 맞춘다. 밑줄. 그런 다음 V자 표시, 즉 선후 관계로 이어지는 글이네요. 계속 줄. 중심 피사체와 주변 풍경을 적절하게 구획하여 안정된 구도로 사진을 찍는 것이 일반적인 프레임 구성 방법 밑줄. 어, 프레임은 밑에 어휘풀이로 가면 이 사진 화면의 어떤 틀이죠. 자, 계속합시다. 그런데 V자 표시 줄쳐. 사진을 촬영하다 보면 의도하지 않았던 요소들이 개입하여 일반적인 프레임 구성 방법에서 벗어났음에도 미적 효과가 느껴지는 경우가 있다. 밑줄 치세요. 어, 예를 들어서 친구 사진을 찍어주는데요. 누가 이렇게 지나가는 사람이 찍힐 수도 있죠. 근데 그게 오히려 더 미적 효과가 느껴질 수 있대요. 이런 걸 뭐라 해? 끝에 shoulder shot 프레임 밑줄. 한 줄 내려가 shoulder shot 프레임 네모. 그 줄 끝에 쉼표 다음 줄 치자. 프레임 안에 장애물을 배치하여 감상자가 장애물 너머로 중심 피사체를 보도록 유도하는 프레임 구성 방법 밑줄 치세요. 그러니까 이거는 의도적으로 그렇게 한 거죠. 옆에 프레임부터 줄 쳐라. 프레임 안에부터 프레임 안에 삽입된 장애물로 인해 감상자가 시각적인 긴장감을 느끼게 되어 중심 피사체에 대한 감상자의 집중도가 높아지게 된다. 밑줄 치세요. 글쎄요, 이런 얘기가 해당될까? 어, 만약에 내가 이 좋아하는 사람이 옆에 있어요. 그래서 이 사람을 이렇게 쳐다보는 경우와 이렇게 어떤 칸막이가 있다? 그럼 어떻게 되니? 이렇게 허리를 펴고 이러고 쳐다보죠. 그치? 그러면 조금 더 이렇게 칸막이가 있는 게 그 사람에서도 집중을 하게 만드는 게 아닐까? 어, 그런 발상이 shoulder shot 프레임 같아요. 그 다음 줄, 줄쳐. Shoulder shot 프레임은 다음과 같은 방법들을 활용하여 구성. 밑줄. 첫째, V자 표시. 줄쳐. 사진에 담고자 하는 중심 피사체 앞에 장애물을 배치. 밑줄.
장애부터 줄칠까? 장애물을 배치하면 감상자가 눈에 잘 띄는 장애물을 먼저 본 다음 중심 피사체를 보기 때문에 중심 피사체로 시선이 집중 밑줄. 그러니까 뭔 말이냐면 첫 번째 보고 두 번째 보는 걸로 끝나니까 그 두 번째 마지막에 본 곳에 더 집중한다는 얘기. 한 줄 내려가. 장애부터 줄쳐. 장애물이 중심 피사체보다 크면 장애물이 감상자의 눈에 더 잘 눈에 띄죠. 그리고 플러스 줄쳐. 장애물의 형태나 자세, 시선 등이 중심 피사체를 향하도록 하면 감상자의 시선을 중심 피사체로 이끌어주는 지시성이 강화 밑줄 치세요. 어, 말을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길을 가는데요. 어떤 사람이요, 손가락으로 여기를 가리키고 있어요. 그럼 여러분은 이 사람을 보는 게 아니라 이 사람의 손가락 가리킨 방향을 보겠죠. 바로 그런 얘기입니다. 계속하자. 둘째, V자 표시 줄쳐. 중심 피사체에는 초점을 정확하게 맞추는 반면, 반면 V자 표시, 장애물에는 초점을 맞추지 않는다, 않는다, X. 한 줄 내려가. 초점부터 줄쳐라. 초점을 맞춘 대상을 중심 피사체로 인식하여 시선을 집중. 그러니까 일부러 초점을 약간 다르게 하는 거죠. 그 다음 줄, 셋째, V자 표시 줄쳐. 중심 피사체보다 장애물의 밝기를 대비. 그러니까 초점도 다르게 하고 밝기도 다르게 하는 겁니다. 중심부터 줄쳐. 중심 피사체는 밝게, 장애물은 어둡게 촬영. 밑줄. 저 끝에 감상자부터 줄치자. 감상자가 중심 피사체를 주목 밑줄. 그렇구나. 내려가자. 세 줄. 숄더부터 줄치자. 숄더 샷 프레임은 조화와 균형, 통일을 기본으로 여겼던 기존의 예술적 인식에서 벗어나 순간적이고 우연적인 것, 불안정인, 불안정한 곳에서 아름다움을 발견했다는 점에서 사진 예술의 새로운 방향을 제시 밑줄. 아, 그래서 이 사진 지문이구나. 그 중에서 어떤 숄더 샷 프레임에 관련된 얘기예요. 어, 문제는 뭐 그렇게 어렵지 않았습니다. 삼 번 정도만 해볼까요? 보기 가보세요. 엣지 샷 프레임 네모. 얜 또 뭔데? 줄쳐. 중심 피사체를 가장자리나 구석에 위치시켜 의도적으로 시각적 긴장감을 유발하는 프레임 구성 방법 밑줄. 안정부터 줄쳐. 안정된 구도를 활용하는 일반적인 사진과는 다르대요. 달리 X. 계속 줄. 익숙하지 않은 프레임을 통해 감상자가 중심 피사체에 집중 밑줄 치세요. 특히나 일 번, 이 번 선택지는요. 니은과 달리, 기역과 달리를 가로 열고 닫고 비교입니다. 나머지부터 읽을 필요가 있겠죠. 답은 오 번이죠. 왜? 기역과 니은은 익숙하지 않은 겁니다. 그치? 자, 보통 사진 프레임하고는 좀 달라요. 자, 요런 식으로 해서 바로 첫 번째 세트를 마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